수년 전에 이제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와서 할아버지가 이제 주어진 단어를 설명하고 할머니가 이제 문제를 맞추는 이제 그러한 퀴즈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주어진 단어가 천생연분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어떻게 설명하냐면 할머니에게 우리 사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했죠? 왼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근데 이제 아랑곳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 웃고 있었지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네 글자로 라고 하니까 뭐라고 했죠? 평생 왼수. 다들 아시는군요. 어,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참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화를 내면 또 누군가에게 기분이 나쁘거나 뭐 하면 주위에서 그래 원수를 사랑하라, 성경 말씀에 원수를 사랑하라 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것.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 말을 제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전에는 뭐라고 이제 설명을 했냐면, 기분이 상하거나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어떤 원수 같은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가 이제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제가 저는 이 사람이 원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 화를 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수면 내가 화를 안 내겠지만 그냥 이 사람을 그냥 싫어하는 정도, 원수까지는 아니다. 예, 그런 의미죠. 그렇게 이제 핑계를 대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누구를 위한 일일까요? 원수를 위한 일인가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원수를 내가 이게 어떠한 사람을 싫어하고 그 사람 원수로 내가 마음에 품고 있다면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선함이 없겠죠. 항상 분냄이 있고 그 마음이 어지럽고 또 누군가를 미워하고 악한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나의 영혼에 어떠한 좋은 영향을 하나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심령만 상할 뿐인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나요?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된다는 것이죠. 기도도 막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말씀 읽기도 힘들어지고 예배에 나오는 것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영적 무기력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지치는 것이죠. 그럼에 있어서 원수를 두고 이제 미워하는 그런 악한 마음 품는 것, 이것을 보면 전혀 우리에게 또 내 개인에게 유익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수를, 원수라고 하는 이 정의가 무엇이냐면 이제 주관적인 부분이 너무 많죠. 예레미야가 이제 바벨론 포로기가 계속 지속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뭐 무엇이라고 하냐면 아니다, 이 년 안에 이것이 끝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 말을 듣는, 두 선지자의 말을 듣는 어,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누구 말을 더 경청하게 될까요? 하나냐의 말이죠. 빨리 고통이 끝난다는 이 말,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레미야의 이 선포는 백성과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민족의 어떤 원수 같은 그런 일인 것이죠. 아니, 어떻게 믿음이 없는 말을 그렇게 하냐? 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년 안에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마 대중적인 또 일반적인 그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죠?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원수라고 하는 이 정의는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죠. 자기 중심적인 것. 나에게 악을 끼치면, 나에게 해를 끼치면 그 사람 나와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나를, 나에게 선대하고 나에게 잘해주면 그 사람 나에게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원수라고 하는 정의는 결국 객관적이지도 않고 주관적인, 내 중심적인 그러한 곳에서 이제 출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하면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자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어떤 뭐 원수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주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되죠? 구원이라고 하는 그 축복을 누리는 거죠. 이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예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질서를 우리 마음 가운데 회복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 또한 우리 삶의 모든 지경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하나하나 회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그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아니하고 사랑을 사랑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으신 것이죠. 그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한다고 해서 그 악을 허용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악의 편을 들어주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이제 통칭할 수 있는 그런 한 문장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무엇이냐면 이십 절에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앞에서 행하는 이 모든 일들이 있죠. 선을 베풀고 이 악한 자를 먹이고 하는 이 모든 일들, 선대하는 그 모든 일들을 다 통칭하는 이제 문장인데요. 숯불을 머리에 쌓아두라는 이 행위는 첫 번째는 성경에서는 이제 심판 그리고 징계의 상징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사십 편 십 절에 보면 뜨거운 숯불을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숯불이 그들 머리에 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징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심판은 누구에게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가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원수는 오히려 이것을 이제 우리의 선함을, 우리의 선대를 이제 입을 때에 어떻게 되냐면 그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는 그러한 행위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두 번째는 머리에 불을 이고 간다라는 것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이제 죄책감과 회개를 나타내는 그러한 관용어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부끄럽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그 악을 선으로 우리에게 베푸실 때 우리 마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 사랑 받아들일 때 내 마음이 부끄럽죠. 나의 이 죄악이 너무나 부끄러운 겁니다. 그 죄책감이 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죠. 그 회개를 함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를 입었잖아요. 똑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들에게 선대함을 통하여서 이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 선을 입게 되고 그 마음의 부끄러움과 함께 죄책감이 들고 그 죄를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믿음이 심겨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행동은 복음에 순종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단순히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내 미워하는 어떤 존재가 있는데 이것을 내가 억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것, 내가 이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복음적인 행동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 은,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은 어떻게 해요? 내가 복음 앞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요즘 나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봅니다. 그래 뭐 전도지를 주고 하면 그것을 받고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많이 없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교회에 오게 됩니까?
관계를 통해서 오게 되죠. 뭐 가족, 친구, 또 지인, 뭐 앞집, 옆집 이러면서 나와 어느 정도의 관계를 쌓은 사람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나의 인도를 통해서 교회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 통계적으로 교회에 오는 이제 새가족의 한 팔십 퍼센트는 관계를 통해서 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행위는 복음을 전하는 행위이며 혹시 이들이 우리의 선을 보고도 계속 악을 품는다면 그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을 보고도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의 선을 보고도 그의 죄책감을 느끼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선을 베푸는 것, 이건 결코 원수에게 내가 무릎 꿇는 것이 아닙니다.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자존심이 상할 수 있죠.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에게 나는 계속 이 사람을 사랑으로 선대하였지만 계속해서 나에게 악을 끼친다면, 계속해서 이 사람이 그것을 알아주지 아니하고 나와 등을 진다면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마음이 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끄럽게 하실 것이고, 만약에 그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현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원수를 사랑, 또 악을 선으로 우리가 갚음을 통하여서 복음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순종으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원수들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삶이며 바울이 이렇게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는 감옥 옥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그것을 갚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뿐만 아니죠. 다윗도 그렇게 싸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 사울 왕에게 어떻게 대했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가 그렇다고 해서 억울한 감정이 없습니까? 원수에 대한 악감정이 없습니까? 그도 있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시편 말씀을 보면 원수에 대한 원망, 또 원수를 멸하게 해달라, 이러한 하나님께 간청하는, 통곡하는 그런 기도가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원수에게는 선으로 갚되 이 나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감정을 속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감정을 쏟아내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하고 내 영혼을 지키는 것이죠.
이는 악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내가 심판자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죠. 그러나 하나님께 심판의 자리를 맡겨드리면 오히려 그 안에 용서와 화해와 회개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렇게 선을 베푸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였잖아요. 다윗이 스스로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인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갚는 자를 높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광현의 성도님들도 원수가 있다면, 또 관계가 힘든 사람이 있다면 먼저 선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복음에 순종하는 삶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주님께 나아오며 그들에게 결국에 내가 생명의 은인으로 기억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악을 대하는 자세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심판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영혼을 지키고 내 영혼이 잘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나의 마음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툼과 분쟁의 인생이 아니라 평안과 회복과 기쁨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